애들은 아 어른들은 술 마시고 애들은 그냥 놀 친구 놀게 하고 뭐.
<laughs> 좋네. 하준이 뭐 하고 싶어? 바이킹도 있고 에어바운스도 있네.
이 동네는 야시장이 좋네. 뭐 돗자리 피는 것도 구성 있다.
오, 괜찮다. 어, 하준아, 이거 할 거야? 하준아. 하준, 안녕.
누구세요?
재밌어, 하준? 안 비켜줄 건데. 아빠가 뭐 맛있는 거 샀는지 보자. 떡볶이 있었어? 떡볶이 있어? 어, 이건 뭐야?
닭강정. 파, 그 팟타이가 삼십 분 기다려야 했는데 재료가 다 떨어져서.
아, 진짜? 우와.
앉아.
타코야끼, 우와.
이걸 찍어 먹어도 되고.
먹어봐, 오뎅. 저 아가 안녕. 아빠 온대. 아빠 빨리 오래. 친구, 여기 아가도 안녕하네, 하준아. 아가 좀 봐줘. 아가 안녕해. 아빠 오래.
아빠 봐라.
오빠, 맥주? 아빠 앉으래. 맥주?
소주.
소주는 모르겠. 아, 저거, 저거, 저거 어떻게 흘린다, 흐른다, 흐른다. 아니! <laughs> 야!
내가 다 하고 있어.
재밌다, 그지, 하준아? 이제 가자. 아빠 손 잡고. 아빠 손 잡고.
가자, 아준아. 손 잡아.
안 갈 거야?
우리 가야 돼.
가자.
일로 와.
남편이 오늘 또 쉬게 돼가지고 마준이랑 키즈카페에 갔어요, 지금. 그래서 잠시 자유시간인데, 근데 어차피 학교 보내면은 자유시간이거든요? 네, 학교 보내놓고 하교할 때까지 자유시간인데 왜 이렇게 남편이 애를 데리고 나가면은 기분이 왜 좋은지 모르겠네? 아무튼 기분이 좋아. <laughs> 근데 원래 마준이가 옛날에 한 여섯 살 때까지만 해도 아빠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빠를 좋아하지 않았다기보다 엄마한테 너무 껌딱지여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있는 건 좋아. 근데 엄마 없이 아빠랑 있는 거는 되게 울고불고 난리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제가 남편한테 어, 청소 좀 하게 하준이랑 놀이터 좀 잠깐 갔다 와 해도 저희 집이 그때 십구 층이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까지 내려갔는데도 그 마준이가 우는 소리가 그 엘리베이터 통로를 타고 십구 층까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소리를 지르고 울겠어. 그러니까 남편도 애가 나랑만 있으면 그렇게 우니까 사실 아이랑 둘이 노는 거에 되게 성취감? 효능감이 없었겠죠? 육아를 함에 있어서 내가 오늘 애를 잘 돌봤다 이런 느낌을 못 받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도 애를 혼자 돌보는 거를 좀 달가워하지 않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뭔가 남편한테 아이를 맡길 때 마음이 불편하고 막 되게 부탁하게 되고, 우리 둘의 자식인데도 막 나는 친구 만나러 갈 때 남편한테 애 좀 한번 봐줘 막 이렇게 부탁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언제부턴가 마준이가 되게 아빠 껌딱지가 됐어요. 아빠를 되게 좋아하고 잠도 아빠랑 자려고 하고, 그리고 학교 갔다가 집에 와가지고 막 집 안을 뒤져요. 아빠가 있는지. 그리고 아빠가 없으면은 조금 실망하기도 하고, 근데 아빠가 있다 그러면은 되게 막 좋아가지고 아빠랑 놀자고 계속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남편도 아이랑 같이 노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그 전에는 제가 남편이 쉬면 하준이랑 키즈카페라도 갔다 와 막 이렇게 말을 했는데, 요즘은 본인이 쉬게 되면은 아빠랑 키즈카페 갈까? 먼저 막 그렇게 얘기하고 아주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키즈카페를 갔는데 비록 혼자만의 시간에 빨래나 개고 있지만 그래도 너무 기뻐요. 너무 좋아요. 하준아 안 추워? 옷 젖어. 그렇게 하지 마. <laughs> 아이고 좋아.
유튜브 감성 나와?
왜 나가, 왜 나가? 안 나가. 맘마 먹을 거야. 먹고 놀아. 먹고 놀아, 먹고.
들어올 거야.
친구 들어갔어, 동글아.
근데 이런데 와서 그런지 무슨 오늘은 그냥 취하지 말고 감성에 취해야겠다 하면서 아, 비가 안 오네. 나만 쳐다봐. 제삿날 제사상 차렸을 때 삼촌 쳐다보듯이.
하준. 아유, 잘 먹네. 니네 아빠 밥 먹다 말고 뭐하냐? 뭐하냐?
어?
한심하다. 한심하다, 아빠가.
한심하다니.
현질했어, 안 했어?
무슨 현지 안 했어.
현질 안 하고 저 게임을 저렇게 오래 한다고? 어? 말이 안 돼.
조금 했어.
한 번에? 한 번에?
응?
한 번 했다고?
조금 했다고.
조금 해?
얼마 안 했어.
그 돈을 날 줘라. 어?
아니 아까 뭐 십만 원치 사면은 저기 돌리는 거 이벤트가 있더라고.
응. 돌렸어?
돌렸지. 근데 뭐 다 주더라고. 꽝 나왔어. 나와도 꽝이 나오더라고. 뭐 라면 주기, 뭐, 뭐 마시멜로 주기, 뭐 다 있더라고.
응? 아우, 나 좀 가만 냅둬. 왜 이래?
아, 개나 애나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야, 그만 좀.
하준아!
이러면 집구석은 진짜 아우.
개판이네 진짜. 이씨.
엄마 주지 말고 우리만 먹으면 되지. 엄마는 맨날 먹잖아. 그걸로 손 딱 잡고 벗기던데 이렇게.
타버렸어. 너무 뜨거워.
아니 그렇게 잡으면 돼?
응. 깨지잖아.
한 입만 줘봐. 응.
너 다 먹어.
안 먹어? 이게 다야?
응. 맛있잖아.
아 뭐야, 안에 거 너무 많이 벗겨졌잖아.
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 손 들 것 같은데? 재밌어? 하준 재밌어? 양말 어딨어? 오케이. 너 죽었어 오늘. 하준아 나와. 나와 아들. 아싸. 여기로 해. 아니 여기로 놀아야지. 일로 왔어. 일로 왔어. 비디오.